안녕하세요. 채움공인중개사 정서연입니다. 드디어 오늘 기다리고 기다리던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었는데요. 지난번 영상이 나가고 나서 많은 분들께서 청약은 언제 하는지 분양가는 얼마인지 아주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안내해 드릴게요. 우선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사업 개요에 대해서 한번 보실게요. 규모는 지하 삼 층 최고 삼십팔 층 높이의 양덕동 일원에 총 이십 개 동이 들어와요. 그래서 세대수는 이천구백구십사 세대고요. 일 블럭은 천오백구십 세대, 이 블럭은 천사백사 세대로 일 블럭 세대수가 조금 더 많이 있고요. 그리고 주택형은 오구 타입과 팔사 타입, 백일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입 환경 한번 보실게요. 일 블럭은 양덕동에 조금 가까이 있고요. 이 블럭 같은 경우에는 장성동 두산이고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럼 어떤 특장점이 있을까요? 우선 힐스테이트라는 브랜드, 어, 파워, 브랜드 프리미엄이 특장점이고요. 그리고 이천구백구십사 세대의 아주 대단지라는 것이 또 특장점이네요. 그리고 단지 앞에 바로 또 환호공원이 현재도 있는데 또 공원이 조성된다고 하니 그야말로 공세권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바다와 또 가까이 있고 일부 세대 같은 경우에는 오션뷰까지도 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또 주변에 유명한 프랜차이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슬세권 아파트라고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주변에 어, 해맞이 초등학교라든지 또 항도초등학교, 환호요중, 대도중학교 같은 학교들도 있어서 교육시설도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요. 청약 안내 한번 보실게요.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같은 경우에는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 세대주가 아니어도 청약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주택이 있어도 청약이 가능해요. 또 재당첨 제한이 없기 때문에 한번 청약이 당첨되신 적이 있으시더라도 또 재청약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포항, 경북, 대구 거주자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세요. 일 순위 청약통장 가입기간은 육 개월이 지나야 되는데요. 오늘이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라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구일까지 예치금 이백만 원이 있으시면 팔사 타입까지 청약 가능하시고요. 삼백만 원이 예치되어 있으시면 백일 타입까지 모두 청약이 가능하세요.
지금 보시다시피 힐스테이트 환호공원은 공원도 끼고 있지만 또 바다도 가까이 있어서 일부 고층 같은 경우에는 또 ocean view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어지고요. 지금 보시는 곳은 또 이렇게 단지 앞에 또 공원이 또 한 번 더 조성될 예정이에요. 지금 일 단지 투시도이고요. 일 단지 조감도예요. 그리고 일 단지 단지 배치도인데요. 백일 타입이 앞동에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팔십사 타입이 중간에 배치되어 있는데요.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ocean view, 일부 고층 같은 경우에는 ocean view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어지고요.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도 고층은 ocean view가 가능하도록 배치되어 있네요. 이 단지 투시도이고요. 이 단지 조감도예요. 그리고 이 단지 보시면 역시 앞동에 백일 타입이 배치되어 있고요. 팔십사도 앞동으로 배치되어 있고 오구도 앞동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골고루 모든 평형대가 앞동에 많이 대-, 어, 배치되어 있는데 여기 남서향이 있고 남동향이 있어요. 남서향, 남동향 일부 세대 같은 경우에는 ocean view, 고층 같은 경우에는 ocean view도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또 힐스테이트 환호공원만의 특장점이 바로 또 커뮤니티 시설인데요. 어, 또 멀티 그라운드 체육관도 있고요. 스카이 라운지가 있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게스트 하우스도 있고요. 실내 골프 연습장, 사우나, 그리고 피트니스까지 있네요. 그리고, 어, 단지 바로 앞에 이렇게 또 새로운 공원이 조성될 예정인데요. 천혜원, 휴미원, 미담원 같은 세 가지의 테마의 공원이 조성될 예정이에요. 공원엔 또 여러 가지 시설들이 또 들어올 예정인데요. 뭐 정원도 있고 쉼터도 있고, 어, 여러 가지 또 뭐 마당도 있고 여러 가지 시설들이, 공원 시설들이 많이 들어올 예정이네요. 일단 대표적으로 또 환호 식물원이 또 들어올 예정인데요. 집 바로 앞에 이런 식물원이 있어서 우리 자녀 키우시는 분들이 또 아주 좋아하실 것 같으시고, 또 이제 중년이나 또 많은 분들이 식물원을 또 좋아하셔서 집 앞에 이렇게, 어, 식물원이 있어서 그야말로 공세권 아파트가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환호공원, 미담원도 있는데요. 유채 꽃밭으로 보여지네요. 이런 공원들이 집 앞에 있으면 또 산책하거나 힐링하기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음, 청약 일정 한번 보실게요. 일단 오월 이십이일 내일이 모델하우스 오픈일이고요. 내일부터 모델하우스 예약하신 분에 한해서 관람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오월 삼십일에 특별 공급이 있을 예정이에요. 오월 삼십일일에 일 순위 청약이 있고요. 일, 이 단지 동시 청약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 순위는 유월 이일에 이 순위가 있을 예정이에요. 당첨자 발표는 유월 십일에 금요일에 있을 예정인데요. 일 단지는 유월 구일에 당첨자 발표가 나고 십일은 이 블럭이 당첨 있을 예정인데요.
일 단지가 청약은 일 단지, 이 단지 모두 청약이 가능하시지만 일 단지가 당첨되신 분들은 이 단지가 당첨되더라도 부적격이 되시는데요. 꼭 이 단지가 당첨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단지만 청약을 하셔야 되세요. 그리고 나서 계약 체결은 유월 이십칠일부터 계약 체결이 있을 예정이에요. 그럼 일 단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세대는 천오백구십 세대에 어, 청약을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일반 분양 세대 전체 세대수는 천오백구십 세대지만 이렇게 타입별로 보시면 타입별로는 구십오 세대, 오구 에이가 구십오 세대, 그리고 오구 비 타입이 사십팔 세대, 그리고 팔십사가 이백육십일 세대, 팔십사 비 타입도 백육 세대 등으로 아주 세대가 적은 편에 해당해요. 일반 분양 세대수가. 그렇기 때문에 경쟁이 아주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어지네요. 이 단지 역시 천사백사 세대 중에서 특별 공급 세대수가 일반 분양 세대수보다 주요 단지들은 조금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백일 타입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일반 세대의 분양수가 더 많지만, 일반 분양 세대수가 더 많지만 오구 타입과 팔십사 타입은 특별 공급 세대수가 조금 더 많고요. 그리고 일반 분양 세대수가 타입별로 보시면 팔십사 타입이 이백오십육 세대로 이 이백오십육 세대에서 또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어지네요. 오구 에이 타입 분양가 한번 보실게요. 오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지금 삼억 삼천구백오십만 원인데요. 평당 분양가는 약 천삼백오십팔만 원이 되고요. 그리고 오구 비 타입 삼억 삼천삼백오십만 원이고요. 평당 분양가는 천삼백삼십사만 원이네요. 그리고 팔십사 에이 타입 가장 최상층이 오억 이천만 원인데요. 평당 분양가는 천사백팔십오만 원이에요. 그리고 팔십사 비 타입 오억 천팔백팔십만 원인데요. 역시 평당 분양가는 천사백육십구만 원이네요. 백일 에이 타입 분양가는 육억 이천삼백만 원인데요. 평당 분양가는 천사백팔십삼만 원이 되네요. 백일 비 타입 최고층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육억 천육백육십만 원인데요. 평당 분양가는 천사백삼십사만 원이 되겠네요. 다음은 무상 옵션 한번 보실게요. 일단 모든 세대가 어, 발코니는 무상 옵션이에요. 발코니는 무상 옵션이고요. 그리고 현관, 포세린 타일이 무상이고요. 그리고 중문 삼면 슬라이딩 도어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picture rail과 art wall, 포세린 타일도 무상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그리고 주방 엔지니어 스토브 무상 옵션이고요. 그리고 도자기 타일도 무상 옵션이네요. 삼 구 하이브리드 쿡탑 또는 인덕션 레인지가 또 무상 옵션으로 제공될 예정이고요. 침실 같은 경우에는 파우더, 입실 또는 좌식으로 선택 가능하도록 되어 있네요.
그리고 침실 삼에 붙박이장 설치될 예정이고, 그리고 발코니 일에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 발코니 이에 시스템 세탁 선반이 또 무상으로 설치될 예정이네요. 이상으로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청약에 대해서 안내드렸는데요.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모델하우스 위치는 장성동 리플러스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리플러스 바로 건너편에 또 저희 채움공인중개사가 있으니까요. 모델하우스 방문하셨다가 저희 사무실에도 많이 방문해 주시고요. 어, 지금까지 채움공인중개사 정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